좋은 아침입니다. 이제 가을이라 추수 때가 가까웠네요. 어느 아버지에게 아들들이 있었는데 너무 게을렀다고 합니다. 돌아가실 때가 다 되어서 그 아버지가 아들들을 불러다 놓고 이렇게 유언을 했습니다. 내 밭에 보물단지를 내가 묻어 놓았는데 땅을 잘 파다 보면 보물단지를 찾게 될 것이다 라는 유언을 남기고 돌아가셨어요. 그 아들들이요, 열심히 땅을 팠지요. 그런데 보물단지를 찾지 못했습니다. 이왕 파놓은 땅이니까 씨나 뿌리자 해서 씨를 뿌려서 다음에 추수를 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추수한 다음에 아직도 보물단지를 찾지 못했으니까 한번 땅을 또 파보자 해서 땅을 팠는데 여전히 보물단지를 찾지 못하고 또 씨를 뿌리고 이렇게 해서 몇 년이 지나다 보니까 그 아들들이요, 그 땅에서 나오는 추수한 곡식으로 잘 살게 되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때서야 아들들이 아버지의 뜻을 깨달았지요. 잠언에서도요, 게으른 사람은 제철의 밭을 갈지 않으니 추수 때 거두려고 해도 거둘 것이 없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잠언 13장에서는 게으른 사람은 아무리 바라는 것이 있어도 얻지 못하지만 부지런한 사람의 마음은 바라는 것을 넉넉하게 얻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라는 사람, 부지런한 사람의 마음이라고 했습니다. 무엇을 뜻할까요? 부지런한 사람의 마음은 육신적으로도 열심히 살지만 주님을 향해서도 또한 게으르지 않고 열심을 내는 사람을 말합니다. 예수님이 원하는 자리에서 예수님의 뜻을 따라 부지런히 사는 것보다 더 귀한 예물은 없습니다. 그렇게 해서 나의 불경건한 고집을 버리고 지혜롭게 천국의 삶을 살 수 있기 때문이죠. 바쁘게 산다고 해서 모두 하나님 앞에 부지런한 게 아니죠. 역설적이지만 분명하고 올바른 목표 없이 사는 사람들은 바쁘다는 핑계로 하나님 앞에서 게으르게 살게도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주님을 향한 최고의 예물, 부지런한 마음으로 육신적으로나 영적으로나 하나님 앞에서 사는 사람을 말합니다. 그래서 히브리서에서도요, 게으른 사람이 되지 말자, 믿음과 인내로 약속을 상속받는 사람들을 본받는 사람이 되자, 그렇게 권고하고 있죠. 우리가 땀 흘려 수고해서 주님을 만난다면 예수님께서 정말로 애썼구나, 나는 네가 어떻게 살고 또 살았는지 내가 보았다 하시면서 우리의 땀 흘린 이마에 이마를 닦아주시지 않겠습니까? 주님을 위해서 거룩한 삶을 살아가면서 흘린 눈물이 있으면 주님께서 우리 눈에서 그 눈물을 씻어 주실 것입니다.
계시록에서 그들의 눈에서 눈물을 닦아 주실 것이니 다시는 죽음이 없고 슬픔도 울부짖음도 고통도 없을 것이다. 이전 것들이 다 사라져 버렸기 때문이다. 이런 우리에게 위로의 약속의 말씀을 주십니다. 눈 앞에 보이는 재물과 성공을 위해서만 부지런히 사는 사람은 가시밭에 하나님의 말씀이 떨어진 인생이나 같습니다. 처음에는 뿌리를 내리고 싹을 내지만 금세 시들어버리는 그런 땅을 말하지요. 성경에서도요, 게으른 사람의 길은 가시덤불로 덮여 있는 것 같지만 부지런한 사람의 길은 확 트인 큰 길과 같다. 부지런한 사람의 마음은 좋은 땅이라서 말씀의 씨앗이 뿌려질 때 백배의 결실을 거두는 그런 사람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이 가을에 하나님께 최고의 예물을 드릴 수 있는 그런 추수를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원하시는 자리에서 그분의 뜻을 따라 부지런히 사는 것보다 더 귀한 예물은 없습니다. 우리의 불경건한 고집을 버리고 지혜롭게 천국의 삶을 살 수 있는 부지런한 마음, 좋은 땅에 복음의 씨앗이 뿌려져서 백배의 결실을 거둘 수 있는 그런 추수를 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더욱 열심히 성경을 읽고 기도하며 주님께 가까이 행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과실을 마음껏 거둘 수 있는 그런 추수할 수 있고, 또 이 땅에서도 물질의 축복을 대연히 하나님께로부터 받을 수 있는 그런 놀라운 복의 사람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